안녕하세요. 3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입니다. 진짜 마지막이 된 레베카 라셈의 경기였습니다. 방출 소식이 전해진 이후 경기력이 좋아져서 라셈의 팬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안타까움이 많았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특별 귀화를 시켜야 한다, 실업팀에서 뛰게 하자는 등의 반응이 있었지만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이미 교체될 외국인 선수인 산타나가 입국한 상황이라 IBK 배구단에서 라셈의 방출을 취소하는 것도 지금에서는 불가능한 상황이라서 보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IBK가 해온 결정이 정상적이지 않았는 것이 워낙 많았는데 레베카 라셈의 방출도 한 부분일 듯합니다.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너무 많았죠. 그래서 레베카 라셈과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의 심경이 어땠는지 물어보겠습니다.
그동안 힘들었는 게 사실입니다. 저도 잘하고 싶었는데 공이 제대로 올라오지 않았다는 것 기자분도 아실 테니까요. 그리고 감독님은 잘리고 쫓아내고 짐 싸서 나갔던 코치가 감독 행세를 하는 등 이상했어요. 방출 소식을 듣고도 속상해서 울었지만 전 착하거든요. 그래서 더 열심히 했어요. 저에게 잘해준 동료들을 위해서라도요.
제 생각도 라셈의 교체를 좀 더 신중하게 판단했어야 했는데 구단에서 너무 성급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라셈이 타구단의 외국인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 뛰어나다고는 못하지만 세터가 제대로 된 토스를 올려주었더라면 방출될 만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결국 좋은 팀의 주전 세터들의 공을 보면 외국인 선수들이 편하게 때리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현대건설의 김다인이나 인삼공사의 염혜선의 플레이를 보면서 라셈도 부러워하지 않았을까요?
물론 김다인이나 염혜선 같은 세터들이 있는 팀이 부럽긴 했어요. 나도 그 팀에 있었다면 좀 더 잘 할 수 있었는데라고 생각하기도 하였고요. 그래도 조송화가 나가고 김하경 선수와 호흡을 맞추면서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방출 소식을 전해 듣고도 벌써 3경기나 더 뛰었다는 점에서도 너무 착한 것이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경기력도 좋았다는 점에서 더 안타깝습니다. 열심히 하지 않아도 되었는데 더 열심히 한 이유가 뭘까요?
맞아요. 열심히 하지 않아도 되었어요. 하지만 전 더 열심히 했어요. 전 착하니까요. 저도 열심히 한 것도 있지만 이제 선수들과의 호흡이 맞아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더 아쉬워요.
보통 이런 상황이라면 기분이 나빠서도 더 이상 출전을 하기가 힘들 테고 출전을 한다고 한들 좋은 경기력이 나오기 힘든 게 사실인데 레베카 라셈은 꾹 참으면서 늘 밝은 모습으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에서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네, 전 착하니까요. 그리고 마무리를 잘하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할머니의 고향인 대한민국에서 다시 또 뛰고 싶은 마음도 있기에 끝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도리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할머니 고향에서 오랫동안 선수 생활을 하지 못한 점은 정말 아쉬워요.
라셈의 인터뷰를 잘 들었습니다.
이미 지나간 상황이지만 IBK 사태에서 피해를 본 인물 중 레베카 라셈도 포함되어야 할 듯합니다. 결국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고 싶은 게 레베카 라셈을 마음인 듯합니다. V리그와 기업은행 배구단은 스타성이 높은 선수를 잃어버린다는 점에서 상당히 안타까움이 있네요. 다시 V리그에 도전할지는 모르지만 다른 리그에서 꼭 성장하여 발전하는 선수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IBK의 사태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어가고 있는데 조송화와 그리고 그동안 있었던 팀 내의 파벌에 관한 정리는 좀 더 시간이 걸릴 듯합니다. 김호철 감독이 지휘봉을 맡았으니 카리스마 있게 팀을 빨리 재정비할 것으로 예상이 되긴 합니다. 이런 기회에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고 힘을 주면서 자연스레 세대교체도 이루고 베테랑들의 힘을 줄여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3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였습니다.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